북고입니다. 북소리 고도되고요. 일 번 선을 기준으로 해서 입구 왼점은 오른쪽을, 오른점은 왼쪽을, 그 다음에 이 획은 오른쪽 위로 살짝 올려 쓰고요. 이 모양은요, 장식이 달린 북을 이 받침대 위에 올려놓은 모양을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오른쪽은요, 그 북을 이 치는 모습을 그린 것이다 그럽니다. 여기서 이 획을 길게 해서요, 요 밑에까지 내려가도록 쓰시고, 그 다음에 파임획을 이쯤에서 필압을 줬다가 서서히 오른쪽으로 뺍니다. 고무적이다, 고치시킨다 할 때도 이 북고자를 씁니다.